오늘은 78주년 광복절입니다. 광복절은 우리나라의 반만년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날입니다. 35년간의 강제 식민 지배를 뛰어넘고 자유를 되찾았던 경사스러운 날입니다. 이를 기념하는 것은 국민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431년 전 임진왜란으로 7년 동안 전 국토를 왜놈들에게 짓밟혔습니다. 또 118년 전 을사늑약으로 40년 동안 일본의 야만적 행태에 고통을 당해왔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일본에게 점령당하지 않기 위해 우리는 역사를 되짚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113년 전 일본이 무력과 당시 총리 대신이었던 이완용, 시정원경 윤덕영, 국내부 대신 민병석, 탁지부 대신 고영희, 농상공부 대신 조중웅, 내무대신 박제순, 치의부 장관 겸 시정무관장 이경무, 승영부 총관 조민희 같은 반민족 행위자들과 일왕에게 우리 조선을 다스려달라고 청원을 한 일진회에 의해 1910년 8월 29일 경술국치로 대한제국은 멸망했습니다. 이때 순종은 옥새 찍는 것을 거부하였고 무력으로 옥새를 빼앗으려는 것을 순종의 황후가 치마 속에 옥새를 감췄습니다. 이를 안 순종의 황후의 큰아버지 시정원경 윤덕영은 황후의 치마 속을 뒤져 옥새를 찾아내어 합병서에 치옥의 도장을 찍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는 일본의 강제와 반민족 행위자들의 농간으로 대한제국의 국민은 일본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일본은 절대 사과하거나 배상하지 않을 것이며 한술 더 떠 재침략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다른 나라를 공격할 수 있도록 헌법을 고치려 하고 있습니다. 코올리게 어린 아이들에게 독도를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으며 이를 되찾아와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신종 가스라-태프트조약을 연상케 하는 미일 상호 조약을 들어 남북 전쟁이 일어날 경우 한국에 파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청나라가 동학군을 진압하기 위해 조선에 들어왔을 때 일본이 따라 들어와 이렇다 할 전쟁 한 번 없이 조선을 점령하였습니다. 외놈들도 나쁘지만 나라를 팔아먹은 반민족 행위자들이 더 나쁘지 않습니까?
외부의 적도 무섭지만 내부의 적이 더 무섭습니다. 우리는 내부의 적이 누구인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 구한말 일진회가 했던 행위를 하려는 자가 누구입니까? 일본은 지금도 이 합병조약이 유효하다고 하며 너희들이 가져다 바쳤지 침략이 아니고 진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과를 하지 않고 그에 대한 배상도 없습니다. 1965년 일본으로 받던 대일 청구권 자금은 전쟁 배상금이 아닙니다. 세계 역사에서 나라를 팔아먹은 자들은 국민이 아니라 위정자들이었습니다. 전쟁 또한 국민이 원하는 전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다 위정자들이 원해서 했던 전쟁입니다. 우리 국민은 고관 대작들이 가져다 바친 나라를 되찾고자 죽을 줄 뻔히 알면서도 의병을 일으켰습니다. 조총의 죽창으로 맞섰고 풍찬 노숙으로 만주 벌판에서 얼어 죽고 굶어 죽고 병들어 죽고 조선 사람들로 만들어진 간도 특설대에 총 맞아 죽어가면서도 줄기차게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우리 민족은 일본의 약세에서 맞서 1919년 3월 1일 민족 대표들이 독립선언을 하고 스스로의 정체성을 되찾고자 했습니다. 그해 4월 11일 상하이에서 세워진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왕에게 있던 주권을 국민이 주권을 가지는 공화정부를 채택하였고 국호를 대한민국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왕의 나라에서 국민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헌법 전문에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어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부터 연호를 따져 올해가 대한민국 105년이며 건국 4356년입니다. 요즘 일부 친일단체에서 1948년 8월 15일을 건국절로 지정하려는 시도가 있습니다. 1948년에 건국되었다면 우리나라는 반만년 역사의 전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겨우 75년 된 신생국이 됩니다. 1948년 이전에 있었던 친일적 반민족 행위도 없었던 일이 됩니다. 아마 건국절로 하자는 무리들은 이것을 노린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일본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1953년 제3차 한일협정에서 일본 측 수석 대표로 나온 구보다 간이치로는 일본은 36년간 민둥산을 녹색산으로 바꾸었고 철도를 깔고 논을 늘려 많은 이익을 한국인에게 주었다. 사견이지만 나의 외교사 연구에 따르면 일본이 진출하지 않았다면 한국은 중국이나 러시아의 점령당해 더욱 비참한 상태에 놓였을 것이다 라고 일본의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이것이 한국의 친일학자들이 내세우는 식민지 근대화론입니다. 지금도 친일적 발언을 하는 소위 사회 지도층이라는 사람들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일본 우익의 논리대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보면서 구한말의 일진회를 보는 것 같아 소름이 돋습니다. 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순종의 황의 치마 속에 감춘 옥새를 빼앗아 합병서에 도장을 찍은 윤덕영과 무엇이 다릅니까? 일왕에게 합병해달라고 청원서를 보내는 일진회와 무엇이 다릅니까? 광복절은 우리 민족의 자주성을 회복한 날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가기 위한 자신감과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기념비적인 날입니다. 우리 모두 진정한 독립을 위해 떨쳐 일어나 하나 되어 나갑시다. 대한민국 105년 78주년 광복절, 두서없는 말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